안녕하세요. 행복지킴이 월천공주입니다. 오늘은 원투룸 건물을 들어갈 때 세입자가 어떤 건물을 선택해야 되는지, 어떤 원룸에 들어가면 좋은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저는 10가지 조건, 100가지 조건 그 모든 걸 다 합쳐도 가장 중요한 건 적정한 보증금과 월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같은 건물에 2층, 4층을 들어간 친구들이 있었어요. 2층은 중문이 되어 있는 분리형 원룸이었고요. 4층은 복층형 원룸이었어요. 둘의 가격 차이는 보증금은 똑같았고 월세는 10만 원 차이가 났어요. 그렇지만 면적은 두 배가 차이가 나는 거죠. 2층에 있는 친구랑 4층에 있는 친구 모두 공교롭게 한 달 만에 전부 직장이 변동되면서 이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급하게 내놨는데 4층은 벌써 나가서 없고요. 2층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 4층 같은 경우 복층은 그 친구가 제일 먼저 와서 확인한 건 뭐였냐면, 복층형이라고 하니까 가끔 보면 계단을 올라가서 잠만 자는데 허리를 미처 펴지도 못하는 그런 걸 달아놓고 복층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정말 그런 건지 아니면 내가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건지 그걸 보러 왔는데, 여기 복층은 서서 점프를 하든 뛰어다니든 상관없이 엄청나게 넓은 그런 공간을 자랑하는 복층형 원룸이었습니다. 이렇게 자기가 가진 특별한 장점이 있는 그런 원룸이라면 또 문제가 달라요. 근데 그게 아니고 똑같다면 제가 우선시하게 생각하는 건 적정한, 누구나 감당할 수 있는 월급을 타서 그걸로 월세를 내고 내가 생활을 하고 다른 것들도 같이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적정한 수준의 가격이었으면 좋겠고요. 또 요즘 가끔 관리비를, 월세는 적은데 관리비를 30만 원, 40만 원 책정하는 분들이 계세요. 장난하시는 거죠? 저는 이런 집은 추천드리지 않아요. 본인이 무슨 세금 이런 거에서 좀 혜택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 저희 지역에는 그런 분은 안 계세요. 근데 그런 데는 속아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30만 원이라고 해서 가봤더니 관리비가 30만 원, 40만 원이더라. 그런 집은 좀 추천드리지 않고요. 임대인이 본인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. 그리고 평상시에 그 청소 상태가 복도나 이런 데 보면 알잖아요. 조금 어느 정도 관리가 된 그런 집이 좋고요. 또 옵션도 내가 사서 가는 거라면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세팅이 되어 있는 집이 좋을 것 같아요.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까지는. 가끔 뭐 TV를 제공하는 데도 있지만 요즘 젊은 분들은 자기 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컴퓨터랑 연결돼서. 그리고 거주지에서 몇 분 거리에 웬만한 편의시설은 있는 곳이 좋아요. 뭐 슬세권이니 숲세권이니 뭐 벅세권이니 스세권이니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. 근데 너무 동떨어져 있으면 차량 없이 이동할 수 없는 그런 거리에 있으면 다음 분이 올 때도 굉장히 꺼리거든요. 그 100명 중에 한두 명이 찾을까 말까 한 그런 곳을 고르는 거는 나중에 다음 세입자를 구할 때도 굉장히 힘듭니다. 물론 만기까지 계시다 가시면 상관이 없지만 일이 생겨서 만기 전에 제가 다음 사람을 찾아야 될 때를 생각하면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하게 고르는, 내가 찾는 집이 다른 사람도 찾는 집이라는 생각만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